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금퇴연구소의 박종연입니다. 국내 증시가 한 주 만에 다시 조정해서 빠른 상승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특히나 한동안 걱정했던 미국의 돈 금리 인하에 대한 우려, 그 다음에 국내적으로는 대주주 양도세 기준 강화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이제 원점에서 재검토를 하기로 함에 따라서 분위기가 조금 개선되고 있는데요. 다만 지난주에 나타났던 상승세가 과연 전고점을 뚫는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현재 상황에서 계속해서 좀 박스권 흐름을 보일 것인지 오늘 영상에서 또 차근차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일요일에 만나는 주간시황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주 시장 흐름 살펴보면 제 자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 요 주황색으로 표시하는 게 강세장, 그 다음에 요 녹색이 약세를 뜻하는 거 아시죠? 이제 보시면은 지난주에 국내외 증시가 모두 다 1에서 한 4%대의 상당한 강세를 보였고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나스닥은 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요. 국내에서도 코스피가 다시 3200선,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코스닥 시장이 상당한 강세를 보이면서 809포인트까지 올라오는 큰 강세를 보였습니다. 사실 한 주 전만 하더라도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조금 미국에서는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 부분들, 그리고 국내에서는 그동안에 이른바 코리아 디스카운트, 또 value up, 주주 환원에 대한 정책이 조금 후퇴하는 거 아니냐. 배당소득 분류과세도 세율이 35% 최고 세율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대주주 양도세 기준도 당초 50억에서 10억으로 낮추면서 그동안의 이 주주 환원에 대한 어떤 정부 정책의 그 어떤 기조가 흔들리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어떤 국내와 해외 모두 다소 시장에 부담을 주는 요인이 나오면서 지지난주에 시장에 상당한 조정을 보였는데, 한 주 동안 조금씩 이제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하나씩 드릴 텐데, 일단은 대주주 양도세 기준에 대해서는 현재 정부와 또 여당이 아직 결론 내지 못하고 조금 더 심사숙고하는 쪽으로 지금 얘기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세제 개편안을 발표를 했지만 이제 확정된 상황은 아니고, 또 시장에서 상당히 강한 반발이 있다 보니까 어떤 시장의 그런 목소리를 좀 듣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지켜보자는 쪽으로 나온 것 같고, 일단 분위기를 보고 눈치를 살피는 상황이기 때문에 10억까지 갈 것 같지는 않고요. 근데 어느 정도 수준에서 좀 그 타협을 찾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그 이슈는 조금 한풀 좀 잦아든 것 같고, 반면에 이제 지난주에 가장 큰 어떤 이슈가 됐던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바로 이 스티븐 미란이 연준 이사로 임명된 게 아닌가라는 어떤 조치인 것 같은데, 최근에 트럼프가 이제 하도 기존의 연준 멤버들, 특히나 제롬파월 의장을 중심으로 해서 기존 멤버들이 이제 금리 인하를 압박하는 본인의 주장에 대해서 이렇게 별로 따라주지 않으니까 이른바 뭐 그림자 연준처럼 이제 인사를 통해서 이제 본인의 어떤 의지를 많이 반영시키려고 하고 있는데, 그게 가장 정점을 찍었던 게 바로 이 스티븐 미란이라는 그 경제 책사, 현재 대통령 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이죠. 이 양반을 이 그 쿠글러 이사 후임으로 연준 이사로 앉힌 게 제가 봤을 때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미 지난 7월 FOMC에서 트럼프 1기 행정부 때 임명이 됐던 크리스토퍼 월러와 그 다음에 미셸 보우먼 연준 이사 두 명이 반란을 일으켰죠. 기준금리 동결 결정에도 불구하고 연준 이사 두 명이 금리 인하에 소수 의견을 냈는데, 뭐 사실은 지역 연은 총재들은 그 다른 목소리를 얼마든지 낼 수 있어요. 그 연준 FOMC 멤버를 보게 되면 7명의 연준 이사진과 5명의 그 지역 연은 총재, 아, 거꾸로인가? 좀 헷갈리는데, 연준 이사 5명과 지역 연은 총재 7명이든 아니면 이제 거꾸로 연준 이사 7명과 지역 연은 총재 5명이든 하여튼 이렇게 될 텐데, 그 지역 연은 총재는 뉴욕 연은 총재만 고정이고 나머지 연은 총재는 지역구에 따라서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연준 이사진은 이제 fixed 되어 있죠. 근데 연준 이사진은 말 그대로 그 제롬 파월 연준 의장, 그다음에 뭐 부의장 등등등인데, 이 중에서 월러 이사와 미셸 보우먼 부의장 두 명씩이나 연준 이사진에서 반란이 나왔다는 거는 이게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리더십 자체가 지금 상당히 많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를 뭐 보여주는 단적인 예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는 뭐 약속이나 한 듯이 기존의 연준 이사 이외에도 뭐 수잔 콜린스라던가 그다음에 닐 카시카리라던가 뭐 이런 지역 연은 총재마저도 금리 인하의 어떤 주장에 합류를 하면서 현재로서 지금 9월 17일 날 있는 FOMC에서 25bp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거의 89%, 거의 확실시 되는 그런 상황으로 지금 가버렸고요. 일각에서는 지금 이런 식이면은 작년 9월처럼 50bp 깜짝 금리 인하가 나오는 거 아니냐. 작년에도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내내 금리 인하를 안 하다가 9월 달에 갑자기 50bp 빅컷하고 그 다음에 11월, 12월 25bp씩 해서 총 100bp 인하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뭐 9월 달 올해 지금 첫 금리 인하가 될 텐데 9월이 첫 금리 인하가 50bp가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지금 기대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 스티븐 미란이라는 사람이 이제 핵심이 됐는데, 제가 지난 3월 정도에 그 제 유튜브 채널에도 보시면은 이슈 분석란에 보면 미란 보고서라는 거를 제가 한 두 시간에 걸쳐 가지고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어요. 한번 스티븐 미란 보고서 그다음 1부, 2부가 되어 있는데, 그때 이제 자료가 이제 요 자료인데 찾아보니까 그 스티븐 미란이라는 사람이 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인데, 이 양반이 그 기존에는 어디에 있었냐면은 허드슨베이 캐피탈이라는 그 민간 사기업의 수석 전략가였고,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는 이 경제정책 고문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작년 11월에 썼던 이른바 스티븐 미란 보고서가 뭐 상당히 트럼프의 의중을 많이 반영한 듯한, 그래서 이 보고서 때문인지 어쨌든 바로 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으로 발탁이 됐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이 보고서의 내용이 뭔지 조금 in-depth하게 분석했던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잠깐 다시 한번 꺼내서 얘기해 보면, 이 스티븐 미란인 사람이 생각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현재 미국 경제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달러화가 강세이라는 거다. 그래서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미국의 제조업이 붕괴됐고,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었고, 결국은 이게 뭐 마약 등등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달러화의 약세를 통해서 미국의 제조업을 부활시켜야 된다라는 거고, 현재 미국 경제가 갖고 있는 문제가 결국은 이른바 트리핀 딜레마라고 하는, 미국이 달러화라고 하는 기축통화를 유지함으로써 장점도 있지만 상당한 단점이 있다. 그게 결국은 미국 경제 현재 문제점을 일으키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려면 결국은 뭐 두 가지 해결책이 있는데, 첫 번째 해결책으로 제시한 게 관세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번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의 설계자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스티븐 미란인데, 재밌는 게 관세를 하면 기본적으로 이른바 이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이 생긴다는 게 일반적인 견해죠. 왜냐하면 말 그대로 수입 물품에 대해서 세금을 물리니까 수입 물가가 올라갈 거고, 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자극할 건데, 이게 수요 측보다는 공급 측 요인이기 때문에 결국은 경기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거다. 그래서 관세는 이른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를 높인다라는 게 대부분의 생각이고, 연준 자체도 올해 그 SEP에 보면 그 올해 미국 경제에 대한 전망을 성장률은 낮추고 물가 전망은 높인 이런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1기 때 이미 관세를 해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특히나 2018년에서 19년도 중국과 1차 무역 전쟁 때 최고 관세율이 한 18%까지 상승을 했었던 적이 있었었는데, 근데 실질적으로 미국의 그 어떤 관세의 영향을 놓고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실질적으로 그 미국 입장에서 수입 물가의 상승률은 한 4에서 5%밖에 안 됐다. 그럼 이게 왜 그랬느냐? 크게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첫 번째는 관세를 부과하면 그 수입하는 국가의 통화 가치가 절하되기 때문에, 즉 달러화가 강세로 가면서 이 수입 물가 상승 압력을 상쇄하는 부분이 있다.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수입업자들이 그 모든 수입물 가격을 다 소비자에게 전가시키지 못하더라. 여러 다양한 어떤 뭐 노력들을 통해서 덜 올리게 되더라. 그다음에 세 번째는 뭐 우회하는 통로들이 있더라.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국의 물가에 대한 압력은 별로 크지 않았다. 이게 이제 그 일기 때의 경험이었고요. 그래서 결국은 관세를 높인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우려만큼 인플레가 오지 않는다. 대신 관세에 따른 미국의 조세 수입은 늘어난다. 그러니까 관세는 좋은 거다. 이게 사실 이 스티븐 미란이 제안했던 부분이었고, 트럼프가 이제 그거를 그대로 쫓아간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2018년도하고 19년도에도 보면 실질적으로 이렇게 물가가 크게 올라가지 않았었습니다. 기존과 좀 비슷한 모습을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통화가치 여부가 중요하고, 뭐 결국은 이런 것들을 감안해 보면 뭐 관세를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게 이제 기본적인 생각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래서 이제 뭐 점진적인 관세를 부과해야 되고, 보복 관세를 막기 위해서는 안보와 연계해서 이걸로 이제 채찍질을 해야 된다고 그랬고, 그다음에 결국은 뭐 스티븐 미란의 핵심적인 내용은 통화가치의 절하를 위해서 인위적인 통화 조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른바 마라라고 합의라고 하는 그런 제2의 플라자 합의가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이 스티븐 미란의 기본적인 생각이었는데, 지금 뭐 거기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관세에 대한 옹호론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관세에 대한 인플레 위협이 크지 않기 때문에 미국의 달러화 가치의 약세를 계속 추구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스티븐 미란이 결국은 연준 이사로 임명됐다는 얘기는 그만큼 향후에 예상되는 향후의 미국 경제의 정책 방향은 역시 금리인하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은 9월 달에 50bp 인하가 이제 나타나는 거 아니냐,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이 나타나는 거고, 그 다음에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도에도 금리인하 기조가 계속 이어지지 않겠냐라고 이제 보는 내용이 바로 그 다음 연준 의장을 누가 될 것이냐인데, 한때는 지금 그 현재 연준 이사로 활동하고 있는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되게 유력하다고 했다가 또 뭐 케빈 해셋이라던가 케빈 워시 이런 애들이 된다고 했다가 지금 주말간에 보니까 미 연준의 차기 의장으로 한 10명 정도가 지금 물망에 오르고 있는데, 그 중에 조금 눈에 띄는 그 인사가 한때 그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였던 제임스불러드가 지금 이제 또 오르내리고 있더라고요. 이 양반이 2023년 7월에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직을 사임하고 그 퍼듀대의 경영대학원 초대 원장으로 취임했는데, 당시에 제임스 불러드는 상당한 매파 성향을 보였었습니다. 왜냐하면 2022년도에 코로나 이후에 상당히 인플레이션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 뒤로 이제 제임스 불러드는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라는 쪽이어서 매파로 분류됐는데, 사실은 이분은 매파라기보다도 그 정책에 대해서 매우 그 강도 높고 선제적인 정책을 선호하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 전만 하더라도 이 양반이 또 엄청난 비둘기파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퇴임 그 당시에 매파였다고 해서 이 사람의 성향을 매파로 가져갈 건 아닌 것 같고, 이 사람은 상당히 적극적인 통화 정책을 펴는 것을 옹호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이제 또 다시 좀 생각이 바뀌었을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그 버넷 베센트, 베셋 베센트인가요? 갑자기 이름이 베센트 재무장관이 이제 면접을 지금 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여튼 요분도 지금 물망에 오르고 있는데, 사실 이제 저는 요분하고 조금 그 제가 어딨어 이게 작년 말에 그 일본에서 컨퍼런스가 있었을 때 이 제임스 불러드가 연사로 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반가워가지고 이제 막 인사하고 이제 기념사진도 찍었는데, 재밌는 게 요분이 키가 별로 크지 않습니다. 제가 상당히 작은 키인데 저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별로 크지 않았던 기억이 나는데, 하여튼 만약에 이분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 된다면 이때 좀 더 친하게 <laughs> 지내고 좀 말도 좀 할 걸 그냥 뭐 몇 마디 못 나눴었던 게 약간 아쉽긴 한데, 어쨌든 그때 이분이 얘기할 때도 작년 말에도 보면은 그 트럼프의 정책이 향후에 뭐 관세가 인플레이션을 좀 약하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그런 섞인 어떤 우려와 질문을 했었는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인플레에 대해서 크게 뭐 걱정하지 않았고, 또 다시 성향이 약간 좀 비둘기파적인 그런 내용들을 좀 언급했던 게 좀 저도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작년 10월, 11월인가 그랬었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또 이분이 어떤 현재의 전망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결국은 그 트럼프가 이제 자기 사람들을 다 연준에 다 포진시킴으로써 실질적으로 상당 기간 그 어떻게 보면 연준의 통화 정책을 이제 통화 완화 쪽으로 이끌어갈 어떤 가능성이 좀 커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중요한 것은 과연 미국의 물가가 그런 상황을 허락할 수 있겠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 주에 또 화요일 날 미국의 이제 7월 CPI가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한 관심이 지금 가장 높아져 있고, 요번 주에 가장 주요 이벤트가 바로 미국의 7월 CPI 12일 날 발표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일단 컨센서스를 보니까 지난달에 비해서는 조금 물가가 올라가는 쪽에 컨센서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인 CPI 같은 경우는 지난달 2.7에서 2.8로, 그 다음에 코어 CPI가 2.9에서 3.0이니까 그림으로 보면은 다시 물가 지표가 내려갔다가 조금 올라가는 쪽. 헤드라인 CPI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래서 만약에 이번 주에 이 화요일 날 발표되는 물가가 높게 나와버리면 이런 트럼프의 바람과는 상관없이 계속해서 이 긴축적인 정책이 지속되지 않겠냐라고 다시 또 우려감이 높아질 수 있을 거고요. 거꾸로 생각했던 것보다 인플레이션이 좀 마일드하게 나오면 진짜로 뭐 9월에 50bp는 안 하더라도 지금 현재 남아있는 세 차례의 FOMC 연말까지 회의에서 25bp씩 되면서 75bp 인하, 그 다음에 내년도 상반기에도 조금 더 인하 기조가 이어지지 않겠느냐, 뭐 이제 이런 어떤 기대감들이 지금 생길 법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물가에 대한 전망이 지금 매우 중요한 상황이 됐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물가를 한번 또 추정을 해봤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6월달 물가 상승률로 봤었을 때는 당시에 이제 2.66 해서 2.67 정도가 나왔는데, 일단 제 모델로는 이번 7월 물가 지표도 2.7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컨센이 지난달 2.7에서 2.8 정도로 올라오는 건데, 저 전망은 2.7 정도 이제 유지되는 쪽인데, 사실 요거는 이제 관세에 대한 영향이 반영이 안 되고 기존의 어떤 계절적인 효과만 있기 때문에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관세 효과가 좀 반영이 되면 조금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이것보다 중요한 게 향후의 물가의 움직임인데, 지금 현재 제가 추정하기로는 한 7, 8월까지는 그 물가 상승률이 그래도 조금 높은 수준 유지하는데 9월 넘어가면서부터는 물가 상승률이 좀 안정화되는 쪽으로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물가가 아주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다소 올해 이제 뭐 가을 한 7, 8, 8, 9월 넘어가면 다시 좀 물가 상승이 좀 낮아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은 연말까지 25bp씩 세 번의 금리 인하의 확률은 저도 현재 봤었을 때는 상당히 좀 높아지지 않았나. 그러니까 물가가 그렇다고 해서 뭐 2%에 아주 안정화되는 건 아니긴 한데 기본적으로 물가의 궤적이 올라갔다가 다시 좀 꺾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트럼프의 강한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 그리고 최근에 발표했던 고용지표의 부진, 이런 걸 감안해보면 이른바 2018년도에 있었던 insurance cut, 즉 2019년도에 있었던 보험성 금리 인하가 다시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좀 커지지 않았나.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보면 제가 이제 계속 그 주식시장 말씀드리면서 단기적으로 너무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좀 쉬어갈 만한 상황이 됐다라는 걸 제가 몇 주 정도 얘기해 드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상승세가 재개될 수 있는 모멘텀을 봤던 게 제가 연준의 금리 인하가 재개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연준의 금리 인하가 좀 현실성 있고 가시권에 좀 들어오려면 뭐 물가가 좀 안정화되든지 아니면 뭐 고용지표가 좀 확실하게 둔화되든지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여야 되는데, 일단은 고용지표는 지난달부터 둔화되기 시작을 했고, 물가지표는 당분간은 한 7, 8월까지도 좀 높게 나올 수 있는데 그 뒤로 가면은 조금 낮게 나올 가능성. 그래서 현재로서는 9월 달에 그 25bp 금리 인하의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이고, 뭐 50bp보다는 저는 25bp가 현실적인 것 같고요. 근데 그 뒤에 남아있는 두 번의 더 FOMC 회의에서 금리 인하가 추가로 있을 거냐 없을 거냐가 지금부터 연말까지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좌우할 것 같은데, 현재로서는 돌아가는 판세로 봤었을 때는 세 차례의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좀 높아진 게 아니냐라는 그런 판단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뭐 상당 부분 올라왔다가 지금 조금 단기적으로 쉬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연말까지는 오히려 다시 또 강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반면에 국내 증시도 원래는 이제 뭐 미국 시장 따라서 좀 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 올해 제가 YTD 기준으로 보게 되면 현재 YTD 기준으로 코스피가 34%, 코스닥이 한 20% 정도 올랐고 다우가 3% 후반, S&P 8.6, 나스닥이 11%대인데 제가 하반기 증시는 상반기는 미국 증시보다는 국내 증시가 압도적으로 아웃퍼폼했지만 하반기는 비슷할 거다라고 말씀 좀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림은 좀 비슷한 것 같고 오히려 미국 시장이 강해진 부분을 한국 시장이 좀 못 쫓아갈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거는 국내의 그 세법 개정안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달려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대주주 양도세 기준이 뭐 현재 50억에서 10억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기준치가 낮아지면서 실제 어떤 그 세제가 좀 강화되는 형태를 보인다고 하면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정책 기조의 어떤 후퇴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그렇게 시장에 좋을 것 같지는 않고요. 뭐 그렇지만 어쨌든 미국 시장이 강해지면 한국 시장도 추가적인 강세를 시도하겠죠. 그리고 현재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 감안해 보면 뭐 하방은 상당 부분 좀 지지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아까 했던 것처럼 이제 주가 상승의 탄력과 강도는 상반기가 국내 주식이 압도적으로 셌다면 하반기에는 오히려 미국 쪽에 조금 더 무게중심이 쏠릴 수 있다. 뭐 이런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이제 둘 다 상승폭은 상반기가 워낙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뭐 지금보다 상승률이 매우 가파르기는 쉽진 않겠죠. 그렇지만 추가적인 상승의 룸은 있어 보인다. 뭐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지난주에 보게 되면은 국내 시장 같은 경우는 뭐 K-팝이라던가 K 컨텐츠, 화장품, 뭐 의료기기, 2차전지 이런 쪽이 좀 강세를 보인 반면에 방산 쪽이 좀 약세를 좀 보였는데 결국은 뭐 시장에서도 기존의 이제 주도주 중에서도 좀 valuation 부담이 있는 쪽은 조금 쉬고 상대적으로 좀 덜 올랐던 종목들 위주로 좀 올라가는 그런 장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전체적인 시황관에 있어서는 뭐 제가 상당 기간 한 몇 주 정도 시장은 좀 재미없는 박스권 모습을 좀 보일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시장이 어느 정도 좀 쉬면서 조금 이제 에너지도 좀 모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9월 FOMC, 9월 17일 날 있을 FOMC에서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 이게 또 새로운 모멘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보면은 뭐 8월 달 시장이 그렇게 뭐 강해지지 않다 하더라도 오히려 조금 충분한 조정을 보이고 쉬어가면 다시 이제 9월부터 연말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조금 기대해 보면서 뭔가 또 포트폴리오의 rebalancing의 기회들로 한번 삼아 볼 수도 있지 않나. 아직 올해 연간으로 고점을 본 것 같지는 않다라는 말씀을 오늘 조금 긍정적으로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일요일에 만나는 주간 시황, 최근에 스티븐미란 현 미국의 대통령 경제자문위원회 위원장이 이제 연준 이사로 발탁이 되면서 결국은 트럼프의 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이 좀 더 가시화됐고, 이게 이제 9월에 금리 인하로 나타날 것 같은데, 최근에 물가의 흐름들을 추정해 보건대 남은 세 차례의 FOMC에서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좀 높아져 보인다. 그렇다고 한다면 미국의 주가가 조금 더 연말까지 추가 상승에 대한 여지가 있어 보이고, 이게 국내에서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 다만 국내에서는 세법 개정안 등등 정부의 이른바 value up에 대한 기대감이 정책 기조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폭은 결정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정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제 입추도 지났고 말복도 지나서 더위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꺾이면서 이제 가을은 아니죠. 아직은 가을 아니죠. 여름인데 어쨌든 올해가 벌써 이제 몇 개월 안 남은 시간으로 가고 있네요. 자, 또 올해 얼마 남지 않았지만 그래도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올 한해 또 잘 추수하는 마음으로 올 한해 계획들 한번 잘 점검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주 일요일 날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